그치, 오도 안 되는 사람 없어.
오도 안 되는 세상에 없어. 다 되는데 이제 그중에 샷이 딸리, 난 샷이 딸리지 않아 대건이보다.
양심 뒤지게 없네.
그러니까
컨트롤 U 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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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케이 확인. 시작.
해.
시작.
뭐야?
아야 쏘는데? 다 이겼는데 아.
그러게 막 누구 P1까지 가던데.
4배 줘봐, 4배 줘봐, 4배 줘봐. 기절 가자.
나이스. 가자 붙자. 다 따라와 다 따라와. 제군들. 나 포기 없어.
내가 깔게. 옥상 올라가. 체력 붙어봐 바로. 바로 붙어. 체력 붙어. 그자 그자 그자. 붙어 붙어.
오.
나이스.
붙어 붙어 붙어.
얘
얘도 조심해야 돼. 옥상 폭 까줄게. 폭 까줄게 옥상에. 가지마.
아니요.
자 이거 확킬 아니야. 확킬이 확킬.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파밍해 우리 거야.
나이스.
먹자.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왼쪽 왼쪽 멀리 왼쪽 멀리. 멀리 기절이고 왼쪽 멀리. 다 나와있어 능선에. 붙일게 바로 앞에. 보이지? 얘나야? 바로 앞에 보이지? 두 명. 가기절.
창고 옥상도 있어. 창고 옥상.
먹고 살아. 우리 진짜 힘들어 하루하루가. 바깥 바람 맞기 얼마나 힘든지 알아? 막 어?
아이고 윤종이 형 반갑고.
이노닉스는 그걸 알까? 이렇게 막 힘들게 밥 벌어먹고 사는 거 그냥.
그러니까
하루 그냥 방송 안 켜도 월급 따박따박 들어오는데.
완전 무친년이네. 다 해봤어. <laughs> 지가 제일 잘할 거면서.
아휴 씨. 나도 월급 받았을 때 좋아하는데 지금 생각하면 힘드네.
돌아와.
미안 그건 싫어. 엘렐렐렐렐. <laughs> 나 귀엽잖아! 라고 할 뻔.
네?
장난입니다.
아, 네. 네.
너 뭐야, 씨. 반응 왜 그래?
아니, 네? 아니, 아니.
희주 얼굴 올려달라고요? 아, 나만 볼 수 있어, 희주는.
좋다.
내가 보호한다.
갈까요?
네.
앞에 2층 쪽에 있어, 사운드.
가자, 가자, 쭉쭉쭉쭉.
어?
있어?
머리 갈렸어. 이쪽에 둘 다 있다. 꺾이는데. 하나 더 온다. 못 간다. 엥?
엥?
에?
엥?
야 하나 더 들었어 얘.
너 일부러 말 안 해줬지?
<laughs> 아니야. 아니 갑자기 생각났어.
너 일부러 말 안 해줬지?
아, 나 어지러워. 아니야. 나 살짝 어지러워갖고.
너 일부러 말 안 해줬지?
이렇게 아니 무슨 소리야.
깔끔하긴 하네.
그렇게 오해하면 나 진짜 큰일이야.
<laughs> 곤란곤란해.
타이밍 이상하잖아.
<laughs>
아니.
저 다시아 쪽 네토라 쪽 보이지? 어. 밀어줘야 돼. 이번 네토라. 끝났어.
괜찮지?
뭐야?
<laughs> 번호가 눈이 조용한 거 봐. <laughs> 존나 웃기네.
왜? 아예 주지 번호 불러줘?
아, 왜 또, 아, 불러줘, 불러줘,
불러줘?
기절.
불러줘.
아.
살리러 온대?
온 도영 살리러 온다 이거.
뭐, 니 장난하나 지금? 뭐 이걸 살리러 오나?
살리러 왔는데?
야, 내가 SR을 잘 못 써.
기절.
와우.
와우. 오호. 홀리. 뭐야, 뭐야.
닭가.
뭐야?
어떨지 궁금하긴 하네. 교전력이 존나 세가지고. 나 버리고 나 내보내고 거기 교전력 좋은 사람으로 나 내보내고 그렇게 교전력 좋은 어린 친구들 구하니까 어때?
나 버리고 맞아? 나 버리고 맞냐고. 나 내보내고 맞아? 너 진짜 내가 입 넓어. 너 진짜 서운해.
나 내보내고 젠지 실세가 된 다음에 어린 친구들로 구하고 새 여자친구를 구한 새 남자친구구나.
버린 건 너잖아. 내보낸 건 너잖아.
근데 칼로 물 베고 있네.
너의 장난감 렘바 다시 구한 거 어떻게 생각해? 이거 아닌 것 같다 이거.
<laughs> 장난감은 뭔데?
또 렘바 장난감이잖아. 어?
여기 소리 하는 거야.
너 나 장난감으로 가지고 놀았잖아.
언제적 얘기하는 거야 지금?
내가 장난감이었잖아.
그리웠어?
아니, 지금이 좋아.
<laughs>
어!
I swear to God! Stop right there! What?
줄까? 터진다. 후진해줄게. 기다려봐. 피가 많이 돼? 간다. 내려와 내려와. 간다.
가.
됐다.
나이스.
누구?
너.
기절.
요.
뭘 돌아?
삼집
뒤에 차 온다. 이거 바퀴 터져서 이거 죽여도 되는데?
삼집.
따라가 드릴게요.
하나 더 기절.
나이사.
오,
차 바꿔.
오케이.
하나 더 있다.
뭐야?
뭐야?
또 있다.
다른 팀.
이거 슈퍼마켓에 있었는데? 포카랑 가줄게.
오른쪽.
뻥 날아.
오른쪽 바깥에 푸시할게요.
담벼락 맞은 거다 이거. 슈퍼마켓 앞에.
슈퍼마켓이나 해우소?
해우소 앞에 있다.
아, 대표도.
슈퍼마켓.
아, 해우소랑 내 집 사이?
붙어주고.
사이에서 해우소 밖에.
기다리고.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이거 8배율.
기다려.
너무 맛있고.
1층 너무 쉬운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쉬워? 빨리 대회 나와줘. 좁혀버리게.
그래? 그럼 강남 갈게.
아니, 미안해.
<laughs>
죄송합니다.
사과해.
사랑해.
죄송합니다.
사과해.
사랑해.
잃을 거 없다.
죄송합니다.
사랑해.
오케이, 안 갈게.
죄송합니다.
내 사랑 차승훈. 내 유일한 사랑 차승훈.
안 갈게.
유일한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
닥쳐줘.
1대4 하는 방법? 뭐 굳이 뭐 대도시 박아서 피지컬 이런 상황이 온다. 그 피지컬 1대4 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바로 죽여주고, 바로 죽여주고. 반대편 안에 정문에 중간에 문에 있거든요. 바로 들어가서 쇼부데스! 중간문에 존나 뛰어올 거거든요. 바로 중간문에서 피킹! 피킹! 2층이다! 2층 중앙문에 있거든요. 자, 간단한 숙제 자, 여러분들이 내드릴게요. 자, 2층 중간문에 있다. 과연 승훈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여기서 문제. 바로 멀리 갔기 때문에 삥! 아, 실수. 오케이. 그냥 그럴 수 있어. 이 게임 발소리를 내면 안 돼요. 하지만 냈기 때문에 런. 컷! 뮤시연이 컷! 이런 식으로. 예. 항상 모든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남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케이. 여기까지. 헤드라인이요? 그냥 머리를 보고 쏩니다. 머리를 보고 쏩니다. 끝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말해야 되는데? 다음에 19 젠지 다 부르려고.
좋네.
어떻게 생각하는데? 올 거야?
그거 4명이 상관없지?
4명은 괜찮아.
그럼 뭐 상관없지.
너 형 방송 중인데 마이크 나와도 되니? 뭐해? 나 밥. 맛있어? 정령아, 오늘 너도 곧 따라온다며 우리. <laughs>
정령아.
봤어.
정령아.
야, 너 왜 내가 말할 때랑 수영 말할 때랑 목소리가 달라지냐?
<laughs> 정령아, 우리 그거 이야기 나왔었거든. 제일 합 맞았던 사람 누구냐?
둘 다 너다?
둘 다 너로 했거든. 누가 더 잘 맞아 솔직히? 솔직히 나지.
와, <laughs> 귀엽다. 너가 생각에 누가 더 합이 더 잘 맞아?
나 박정영. 정령아 따라와. 이거 몰라? 오늘 19년도 씩씩폭폭 메타? 어.
야, 정령아, 다음에 태민이랑 네 명이서 술 먹방 한번 하자. 올 거야 너? 일정 내 잡으면 돼?
정령아 잘 좀 해.
그래.
그래. 조만간 보자.
내일 확인할게 한 번씩.
밥 맛있게 먹어.
밥 맛있게 먹고. 아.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